네, 오늘도 종이 비행기를 <laughs> 날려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종이 비행기 이렇게 날아온 거 보면 비록 아름다운 비행 곡선을 그리진 못하지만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. 일단 몇 개 읽어볼게요. 어허. 내 인생 첫 콘 성규로 시작합니다. 올해복에 만수무강 하세요. 지연씨. 지연이도 만수무강 했으면 좋겠네요. 네. 김성규 시장님께. 전국에 널리 퍼져 있는 시민들을 위해 부산에 이어 대구까지 먼 걸음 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십니다. 항상 시민들을 생각해 주시고 아껴주시는 마음 정말 감사합니다. 그치만 시장님을 향한 저희의 마음이 더 큰 거 아십니까? 언제나 시장님을 응원하고 사랑하는 마음 변치 않을 테니 시장님은 그저 저희 곁에 머물러 넘치는 마음을 받고만 계셔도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김성규 시장님의 지지율 100%가 보장되는 성규특별시 시민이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시장님 사랑합니다. 시민 민영 올림. 아참, 성규특별시 시장은 임기가 인피니트인 거 아시죠? 퇴직 절대 멈춰라고. 그렇죠. 이게 뭐 다른 후보가 없으니 <laughs> 사실 이름 자체도. 네. 이거 읽어볼까요? 투성규. 어제 오늘 펫쇼, 그러니까 펫쇼 한다고 동네 강아지들 다 왔는데 내가 그거 다 뚫고 왔다. 걔 진짜 무서워해서 <laughs> 오는 내내 울고 싶었는데 그래도 내가 이김. From 내 사랑이 이겨 님께서. 저도 무서워하는데 진짜 어우 고생하셨겠네요. 저도 진짜 무서워하거든요. 감사합니다. 다 뚫고 이기고 오셔가지고. 마지막으로 성규 오빠, 어느덧 LV 콘서트의 마지막 날이 되었는데 가장 좋았던 혹은 기억에 남아있는 무대가 있다면 알려주세요. 그리고 대구에 왔는데 저희 집 가서 <laughs> 예비 장모님한테 인사라도 하고 가시죠. 제 집 주소는 대구 침산 점점점 <laughs> 규지지 혜림이가. 어디에요? 혜림씨, 가장 좋았던 오늘? 뭔가 마지막 콘서트기도 하고 뭐 다른 콘서트 다 좋았는데 오늘 뭔가 에너지가 더 있지 않았나. 에? 뭐라고? 아, 노래할 때 오늘은 세이비어? 세이비어를 처음 하니까 이게 사실 첫 곡인데 첫 곡을 할 때 이제 여러분들 좀 낯을 가릴 수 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정말 엄청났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에? 이쪽 것도 하나 읽어드릴게요. 그럼 마지막으로. <laughs> 이거 엄청 크니까 이거 읽어야지. 안녕하세요. 이 비행기에 이렇게 써있어요. 비행기 엄청 크지? 궁금하지 않아? <laughs> 이렇게. 비행기 엄청 크지? 궁금해해줘 제발. 이렇게 진짜로 써있어요. 진짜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안녕하세요. 대구 사는 23살 12년차 인스피릿 정희영입니다. 제 인생 버킷리스트는 성규 오빠가 제 결혼식에서 My Love Will Be Yours를 불러주는 걸 듣는 거예요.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? 근데 남편이 축가를 부르는 경우도 있나요? 그래, 희영아. <laughs> 아무튼 오빠 노래 불러줘서 감사해요. 비코즈의 눈물 광광 흘리고 앓다 죽어요. 진짜 김폭스? 아무튼 진짜 계속 응원할게요. 희영 올림. 23살이라고 했나? 나랑 간신히 띠동갑을 면했네. 뭐 인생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니까. 뭐 이렇게 얘기하면 기대하겠지. <laughs> 그 결혼 반댈세라고. <laughs> 뭐 결혼. <laughs> 그냥 음악이라고 하라고요? 네. 아니, 제가 하도 음악이라고 했더니 자꾸 나 김음악인데 이런 사람들도 <laughs> 많아가지고. 근데 결혼이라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. 현실적으로. <laughs> 만약에 희영 씨가 나중에 진짜로 나이가 들어서 누군가와 결혼을 하게 된다 그러면 제가 그때도 노래를 할 수 있을까요? 축가를 불러드리려고 하고 싶은데. <laughs> 네. 어쨌든 그건 뭐 나중에 다시 한번. 어쨌든 뭐 이제 사회에서 사랑도 하시게 될 텐데 <laughs> 그때 만약에 또 좋은 짝이 있으면 오늘 와주신 분들처럼 해드리고 싶네요. 정말 마음 같아서 다. 이제 진짜로 마지막 노래가 남았고요. 이게 우는 게 아니라 땀이 들어간 겁니다. <laughs> 오늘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뜨거웠고 4월 22일부터 이제 서울에서 공연이 시작돼서 6월 12일 대구까지 대장정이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. 서울에서 3일 공연했고 부산에서 이틀하고 대구에서 이틀을 했는데 이 7일의 공연, 뭐 오늘 공연이 아까 제가 뭐 가장 기억에 남는다 했지만 사실 7일 공연 모두 다 저한테 너무 소중했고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다 여러분들 덕분에 소중한 시간 만들 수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 좋았고 이 순간을 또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